네, 안녕하세요. 백승재노무사입니다. 네, 연봉 계산을 도와달라는 그런 질문이시고요. 어, 질문은 좀 긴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어, 연봉 항목, 항목에 궁금한 점이 있어서 글을 올립니다. 현재 포괄임금제로 연봉 계약하였고 주 오 일 여덟 시 출근 십칠 시 근무, 이렇게 되면, 어, 점심시간 한 시간 빼면 하루 여덟 시간이죠. 그 다음 주 오 일이니까 이제 주 사십 시간을 기본적으로 하고, 어, 한 번씩 토요일날 특근이 있습니다. 근데 주 오십 시간, 주 오십 몇 시간 이상 채우지 못하면 특근비를 받지 못합니다. 라고 이제 하셨는데 좀 이해가 좀 되진 않네요. 그래서 한 달 급여를 세분화하면 기본급 백만 원 후반, 시간외 수당 이십만 원 초반, 상여금 삼십만 원을 다 해서 음, 뭐 이백만 원 뭐 초중반 이렇게 됩니다. 라고 하셨는데, 음, 이게 다 더해도 이백만 원이 되진 않는데, <laughs> 어, 아무튼 뭐 별도 다른 수당은 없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시간외 수당에서 의문점이 발생했는데, 음, 포괄임금제로 한 달에 시간외 수당으로 이십만 원 정도를 받는데, 음, 추가로 시간외 수당을 받기 위해선 한 달 잔업이 오십 시간, 몇 시간이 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. 어, 좀 질문이 좀 잘 이해는 되진 않습니다. 예. 일단 이런 질문을 올리실 때는 근로계약서 작성하셨으면 근로계약서랑 그다음에 급여 명세서 받으신 거, 그 두 가지를 같이 올려주시면, 어, 대답을 좀 더 정확하게, 어, 그 궁금해하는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찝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기본급이 백만 원 후반이라는 것 자체가 잘못됐죠. 그렇죠? 주 사십 시간을 근무하는 근로자의 기본급은 아시다시피 올해 최저시급, 최저임금 일칠사오 일오공이에요. 그래서 기본급 자체가 일칠사오 일오공이 돼야 돼요. 음, 물론 이제 최저임금 계산할 때 산입되는 그런 수당들도 있긴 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뭐 시간외 수당 이런 건 포함이 안 되고요. 그다음에 상여금 삼십만 원 있는데 이것도 포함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상여금은 일칠사오 일오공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 것만 포함시킬 수 있거든요. 일칠사오 일오공의 일오공의 이십오 퍼센트는 사십삼만 육천 원이에요. 그러니까, 어, 삼십만 원이면은 이거를 이거보다 적죠. 그래서 그 기본급에 산입시킬 그럴 금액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상여금도, 어, 그 최저임금 계산할 때, 기본급 계산할 때 포함이 되지 않아요. 그러면 백만 원 후반 뭐 이거밖에 없는데요. 음, 백만 원이면 턱없이 부족하죠. 백칠십사만 오천 원이 돼야 되니까. 그리고, 음, 아까 말한 대로 뭐 주 오십 시간 안 채우면 특근비를 받지 못한다 뭐 이런 내용도 근로계약서를 제가 한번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지금 항목을 이렇게 나눠서 이제 지급을 하고 있는데 회사에서 어, 뭔가 지금 크게 잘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로기준법, 최저임금법 모두 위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어, 추후에 다시 한번 그 올려주시면 다시 한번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